혹시 떡볶이 좋아하세요?
아, 네, 저 음식 중에 떡볶이가 최애예요.
저도예요.
오늘의 처음 뵙겠습니다. 떡볶이 덕후의 만남입니다.
시작!
신전, 엽떡, 달볶이, 신떡,
부들부들 또아또 청년다방 버스컵.
버스컵!
성공입니다. 떡볶이 이름 대기 미션 성공.
저는 라볶이에 만두랑 소세지 넣으려고 이렇게 사왔어요.
저는 치즈만 넣으면 돼가지고 <laughs> 떡볶이랑 치즈 2개 사왔어요. 저는 이제 떡볶이 2분 정도 돌렸고 치즈 좋아하니까 두 봉지 넣을게요.
맛있겠다. 저는 소세지랑 만두를 넣어볼게요. 짠! 완전 맛있겠죠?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우와. 짠.
짠!
치즈도 주세요.
치즈랑 같이. 와, 그것도 없어! 올려주실래요? 됐다.
나만의 떡볶이 레시피 미션 성공.
먹어보니까 달볶이가 확실하네요. 이제 2번.
냄새가, 카레 냄새가 확 올라와요.
그쵸? 카레 맛이 확 나는데? 그거 거기 아니에요? 빨봉?
빨봉.
거기 카레 맛 강하잖아요.
맞아요.
그쵸?
카레 맛밖에 안 나는.
그러면 1번은 달볶이, 2번은 빨봉.
2번은 빨봉. 3번.
저는 신내떡 예상해봅니다.
이것도 카레 냄새 많이 나네요. 신내떡도.
저희 맞춰도 되나요? 1번은 달볶이, 2번은 빨봉, 3번은 신내떡.
떡볶이 브랜드 맞추기 미션 성공.
오늘 떡볶이 먹어본 거 어떠셨어요?
저 진짜 맛있었어요.
그쵸, 저도요.
너무 좋.
다음에 같이 떡볶이 먹으러 가요.
아, 네, 좋아요.